구독하려면 너무해, 너무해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달빛소녀입니다. 뭐하세요?
안녕하세요 여러분, 하린양입니다.
오늘은 하린양과 함께 무엇을 할 거냐면요, 제 필통 만들기 프로젝트를 할 겁니다. 여기를 꾸밀 건데 제가 요거는 미리 꾸며놨어요. 그럼 나머지는 다 꾸미지 않아서
떼기 귀찮아서.
<laughs> 어쨌든 이거 영상 올리려 했는데 귀찮아가지고
딴딴.
제가 요거만 지금 붙여놓은 상태니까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
진짜 많아.
이건
어, 나 이런 거. <gasps> 어, 왕별도 했어. 어머, 어머, 어머. 어, 나 이런 거 처음 봐.
우선은 이걸 꾸미기 위해서 이런 스티커들이 필요하겠죠? 그래서 제가 다이소에서 이런 스티커를 구매했어요.
음. 어, 이것도 있어요. 어, 어머, 어머. 이것도 있어. 이 세 개. 어, 나 이런 거 갖고.
이게 다섯 매가 들어있거든요. 다섯 개나.
하나에 천 원이래요. 자선매.
짜잔.
어머나.
이거 보세요. 다섯 매예요. 근데 제가 이거 하나는 잘라놔가지고 어쨌든 이렇게 다섯 매. 자른 거를 사용해야지 아깝지 않겠죠?
이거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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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죠. 아닌가?
네, 그거 맞습니다. 저희는 이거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로 꾸미십시오.
이거 아까 내, 나한테 줬던 거.
그래요. 어, 이 왕별
에, 내가 할 거야. 괜찮아. I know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.
여기다가 붙여줄게요. 이렇게 왕별도 하나 붙여주고 이 끝부분에다가 좀 붙여주세요.
음.
조그만한.
이런 거?
아니 근데 노란 색깔만 많으면 안 되죠.
아, 그러면
이거는 가지세요. 응. 저희가 얼굴 공개는 가끔씩 할 겁니다. 그죠?
음,
저번에 얼굴 공개 영상 올라갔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.
안 올라갔어.
아 그래? 그럼 나중에 얼굴 공개 다시 합시다.
음, 내 파. 하늘색 별을
저는 보라 색깔 벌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
뜯어야 뜯어서 스타하게, 스타하게, 스타하게. <laughs> 뭔가 말이 이상한데?
그 다음 초록 색깔. 이 초록 왜 여기다 붙이니?
나 바보죠? 어, 와, 떼졌다.
<laughs> 근데 접혔어. 괜찮아.
떼졌다, 떼졌다,
난 뒤졌다라는 줄.
떼졌다, 떼졌다, 떼졌다.
이렇게 붙인 다음에 이 옆에다가 왜 안 하세요? 저만 하고 있는 듯.
음, 음,
아 근데 이거밖에 꾸밀 게 없으니까 음, 꾸밀 거 좀 더 찾아볼까요?
그럴래요.
아니에요.
여기는 없는 것 같고, 여기도 없는 것 같고, 여기도 없는 것 같고.
맨 밑에는 열어보지 마세요. 제 그게 있거든요.
응?
<laughs> 짜잔.
아! 오, 진짜 귀엽다, 얘.
<laughs> 대충 이렇게 접어, 아, 이게 좀 접는데.
붙였어요.
네, 붙였습니다. 자, 그럼 이 안에를 좀, 꾸-, 아, 제가 인덱스를 사려고 그랬는데, 인덱스를 까먹고 안 샀어요. 인덱스는 진짜 다이소 인덱스는 여기다 그냥 이렇게 붙이면 되거든요. 인덱스가 뭔지 알아요?
너무 편해. 응.
뭔데?
대충.
<laughs> 뭔데?
음, 붙이는 거.
<laughs> 어, 약간
어, 그거, 아, 아, 그거, 아.
저희가 한번 인덱스를 만들어 볼까요?
응? 응?
인덱스를 한번, 아닌데.
메모지 같은 건가?
<laughs> 그 이렇게 책 같은 거, 어머, 씨.
아, 색깔.
쪽수, 쪽수, 쪽수 확인. <laughs> 쪽수예요, 쪽수.
색깔. 아, 색, 색깔 있는 거?
쪽수. 응, 근데 쪽수예요, 쪽수. 쪽수 확인하는 건데, 우선은 가위로, 아, 이거 너무 불편해요. 그죠?
네. 근데 어쩔 순 없죠.
왜 안 하세요?
나도 해야 해요.
이렇게 이 글씨 있는 부분들은, 아니요, 제가 다 할게요.
난 만드는 법을 몰라요.
글씨 있는 부분은 그냥 다 잘라내고, 쓸데없으니까.
쓸데없어.
안 예뻐 보이니까. 지금 밖에서 하린양 동생이, 하민양이, 하민양? <laughs> 어쨌든 그 분이 지금 만화를 <laughs> 보고 있으세요. 그래가지고 저희가 방해하고 안, 방해하면 안 되고 시끄러우니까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. 안 들릴 수도 있지만 저희 목소리가 커서.
이럴 때 양해라는 말을 쓰는군.
특히, 특히 하린양이 시끄럽습니다.
내가 뭐야?
지금도 시끄러워요.
내가 언제 그랬어?
시끄럽죠, 여러분? <laughs>
왜 많이 잘라요?
많이 필요하니까요. <laughs>
내 몇 장만 줘.
뭐 몇 장을 줘. 이렇게, 이렇게 네 개를 잘랐으니까.
백 장, 천 장.
아, 또 하민양 따라하시네. 여기다 이렇게 붙여가지고.
아니, 내가 원래 주특기야, 그게.
자자자자자. 어, <laughs> 자자자자자, 뭐야. <laughs> 이자자자자자.
갑자기 이상한 목소리가 나온, 나온? 나온? 음, 배고파.
배고파요? 이따가 제가 밥 드릴까요? 아니, 밥 말고 간식? 과자가 저희 집에 많거든요.
우리 집에 과자 하나도 없어. 돈도 없어. 아니, 받았긴 했어. 병문안 가가지고, 내가 아는 분 병문안 가가지고, 한 만 몇 원 가져온, 있는데, 엄마 그걸 교회 헌금으로 바꿔 쓴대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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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팔자. 어이구, 어이구, 내 팔자, 상팔자.
짜잔.
진짜 잘했다, 근데.
이렇게 해서 닫으면 정말
아! 굿!
이렇게 나오는데, 어쨌든 뭐 이 정도면 인덱스로 사용하기 될 것 같겠죠?
응, 나 새로운 교훈을, 교훈? 아, 난 새로운 법을 알았어.
자, 다, 나중에는 저희가 더 많은 재료들을 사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이거 필통? 어. 연필은
자, 이제 이 안에를 한번 꾸며줄 텐데요. 이 안에다가는 이렇게, 아니야, 이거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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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야!
이 스티커를 우선은 제가 오늘 이걸 방금 전에 잘라서 준비를 해놨는데, 아, 잠시만요.
쪼가리? 아, 짜고, 조그만 것. 그래요?
안 보여요.
내가 구해줘.
님. 얘를
아! 걸리죠, 걸리죠.
이게 총 합해서 삼천 원밖에 안 해요.
에, 오.
재료들이. 그래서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
우리 집한테는 삼천 원도 비싼 건데.
<laughs> 저는 이거 그냥 엄마가 사주셨어요. 음. 자, 이 안에다가는 뭐, 잠시만요. 이런 핀들도 넣을 수 있고, 뭐 지우개 같은 거 넣을 수 있고, 저처럼 이런, 오, 좋은 생각이에요.
몽땅 연필.
이렇게 줄자 같은 거 넣어가지고 이렇게 받쳐요.
이건 여, 딱 연필이다, 딱.
연필이나 뭐 풀?
가위 넣어볼까?
가위 안 들어가죠. 아니, 조그만한 건 들어간데 이게 어떻게 들어갑니까? 주방가위 같은 게.
아, 야.
이 밑에다가는 뭐 샤프 같은 거 넣어야 되는데 지금 필통을 학교에서 안 갖고 갔거든요.
펜 같은 거 줘도 되겠다.
잠깐만. 아, 잠시만요. 오, 죄송합니다. <laughs> 막 흔들리기 시작한다.
안 돼, 안 돼.
이렇게 볼펜 두 개에다가
여기 있네.
<laughs> 하나 줄 거야.
아야야야.
이렇게 연필, 연필 하나만, <laughs> 하나밖에 없어요, 지금. 이렇게 뭐 꾸미거나 하면 될 것 같죠?
우리 집엔 연필 진짜 많은데. 어린이집 때 애들이 다 연필 줬어, 나한테만. 인형 같은 건 전혀 안 좋아. 혜린이 생일 축하해! 연필 줄게! 막 이러면서.
짠.
너는 연필 안 줬어, 근데.
나 뭐 줬어? <laughs>
<laughs> 생각이 안 나.
나 너한테 그거 준 것 같아. 그, 뭐였지? 어, 아, 그 종합장 같은 거, 넓은 거 뭐였지?
도와지는 거.
도화지 같은 거, 도화지 같은 거, 도화지 같은 거 이어서 하는 거. 스케치북! 스케치, 스케치북 한 두세 개 정도 묶여져 있는 거 준 것 같은데?
아, 아, 줬어.
너 나한테 뭐 줬어? <laughs> 너 연필 준 거 아니야?
생각.
너가 받은 거? <laughs>
아, 아니야.
자, 어쨌든 이렇게 해서 완성입니다. 너무 예쁘지 않나요?
오!
어이씨. 아, 제가 요즘에 편집하기 귀찮아가지고 편집 안 하거든요. 영상을 올릴 때마다.
네.
근데 영상을 올리기 기, 자체가 귀찮아요. <laughs>
어머나, 이럴 수가.
어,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?
근데 이거 너무 잘 꾸몄다.
아니, 이거 너무 펄이 너무 잘 들어, 너무 펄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그죠?
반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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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짝.
저 얼굴에다 붙여야겠어요. 하린양도 붙였으니까.
나 왼쪽에도 붙였다.
나 오른쪽에 붙일 거야.
아이고. 근데 이 왼쪽은 불편, 아야.
<laughs>
어... 여기 맞아요?
네. <laughs> 다크서클 바로 밑에다.
<laughs> 너도 워든?
아, 그래? <laughs> 아, 거울을 보면서 해야겠어요. 잠시만요. 어, 불편해.
나도, 나도.
나부터.
네. 어디? <laughs>
아, 괜찮네.
나는? 너무 옆, 쏠렸어, 너무.
자, 어쨌든 여기까지. <laughs>
여러분, 안녕!
은 아니고요.
뭐야?
제가 이 포스트잇, 포스트잇을 붙일 겁니다.
음. <laughs>
<laughs> 아, 왜 갑자기 그러세요? 왜 그러시지요? 이 안에다가
여기다 붙이면 되나? 돼요?
아!
너무 징그러워요.
징그러. <laughs> 자기가 자기 보고 징그럽대.
내가 오늘 머리를 안 빗고 와서.
<laughs> 머리카락이 징그럽다는 거예요?
아니, 이 빗.
아, 아. 자, 벌써 십 분이, 거의 십일 분이 지났네요.
그래, 어디 보자. 어디 보자. 어.
자, 그럼 이렇게 딸그락딸그락 <laughs> 소리 나는 필통 완성.
교통? 오!
안녕. 제가 이름표는 나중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얼굴, 아니, 이름 공개 안 했으니까. 빠빠이.
안녕.